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이일 방송방위원님들 단타 매매했던 기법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를 보면은 금요일날 장 초반에 지수가 급락하면서 살짝 반등은 들어왔지만 재차 하락하는 이런 흐름으로 마감이 된 부분이죠. 지수가 빠진 이유는 여기 보시면 미국하고 영국이 예멘 후티 반군에 대한 공습. 자, 이것 때문에 이제 이거하고 연관된 어, 종목들, 쉽게 해서 뭐 전쟁 관련주죠. 그죠? 가스, 그 다음에 이제 그 음식료, 뭐, 그 다음에 방산료, 이런 것들이 좀 강세를 보였었고, 웬만한 종목들은 다 짓눌렸습니다. 이게 이제 시장의 단발적인 이제 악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냥 지수로는 네, 넘어가고요. 그래서 시장이 초반에 이제 급락했기 때문에, 아, 오늘은 금요일인데다 지수 반격이 좀, 아, 반등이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해서, 예, 단기 매매를 그냥 한 종목 시초가 매매하고, 그리고 빠르게 그냥 매매를 접었습니다. 자, 음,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은 장 초반에는 이제 시초가 기준에서 그 갭이 삼 퍼센트 이상 뜨고 신호가 들어온 종목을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첫 번째 들어온 종목은 유유제약하고 대성에너지하고 두 종목이었었거든요. 예, 한번 좀 볼게요. 유유제약. 자, 이걸 뭐 직장인분들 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하죠. 이걸 차트를 계속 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유유제약 한번 좀 보겠습니다. 첫 봉이, 첫 봉 이렇게 보시면 삼 분봉이 갭을 삼 퍼센트 이상 뛰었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 신호가 딱 들어와 있죠. 자, 제가 이제 항상 늘 이 매수하기 전에 이 흐름을 보고 난 다음에 들어간다 그랬죠. 여기 이 양봉은 이제 지키는지 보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돌려보면 오이평이 이쪽으로 딱 올라왔죠. 그죠? 예, 아, 이거는 오늘 시가를 좀 지켜내겠구나 라고 이제 판단하고 이제 주가를 이제 기다리는 거죠. 자, 이제 매수 준비를 해야죠. 여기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하나 딱 기다렸더니 주가가 내려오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라인을 기준 잡아놓고 육천백 원 밑에죠. 예, 여기서 저희가 이제 매수로 이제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여기 들어온 거죠. 다 매수가 들어온 거죠. 그죠? 육천백 원 밑에. 보통 육천팔십 원, 칠십 원을 매수를 했으니까. 예, 그리고 나서 기본 삼 퍼센트 이상 이렇게 이제 반등이 좀 들어온 거죠. 그죠? 예, 기본 삼 퍼센트 나왔죠. 그죠? 그리고 나서 그냥 짧게 보고 나왔어요. 장이 워낙 안 좋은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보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지수 차트를 항상 늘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진 거죠. 기본 딱 삼 퍼센트씩 딱 주고 빠진 거예요. 지수 작살나면서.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것 때문에, 이거, 이거 공습 때문에 방, 어, 방산주랑, 예, 그 천연가스 이런 것도 좀 강세했었잖아요. 대성에너지가, 음, 이게 신호가 정확히 좀 들어왔거든요. 근데 갭이 좀, 어, 좀 높기는 했는데 이게 그 저항대가 여기가 딱 있잖아요. 저항대. 그리고 저는 일단은 방산 이 전쟁할 때 웬만하면 매매 안 합니다. 그래서 할 수도 있었지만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그냥 유유제약만 그냥 하나만 하자 그랬고, 여기 동시에 이제 같이 매수를 들어가야 되잖아요. 유유제약 하나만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보시면 자, 삼분봉에서 예, 요거는 이제 상황이 조금 다르죠. 제가 좀 전 거랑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예, 보시면 이제 신호가 나오면서 삼 분봉이 완성이 됐죠. 개부 팔 퍼센트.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야, 자, 여기서 보니까 딱 올라왔습니다. 그죠? 원래는 여기서 이제 매수를 들어가는 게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안 한다 그랬죠. 저는 방산주 원래 안 좋아해요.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만약에 했으면 매수에 따르면 이게 이제 깨지죠. 그죠? 어, 깨졌잖아요. 보통은 시가를 깰 때 이것도 하나 이제 기준과 원칙이 있는데, 예, 시가를 이렇게 깨고 내려오면 보통은 마이너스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빠지면 강한 종목들은 대부분 다 올라와요. 다시 이, 삼 퍼센트 밀면 보통은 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 이, 삼 퍼센트 밀고 나서 다시 시가를 회복을 하죠. 그러면 여기 시가 이제 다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저가 손저가 잡았다 그러면 여기서 저가 손저가 잡았으면 손절매 하고 나서 여기서 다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 다시 손저가 잡아놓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올라오게 되는 부분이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여기가 올라온 게 삼 퍼센트대. 그 다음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이제 더 올라오게 되는 부분이죠. 그죠? 자, 이게 매매하는 방법이 여기를 지지받을 걸 예상하고 들어갔는데 무너지면 기다렸다가 다시 이렇게 돌파가 나올 때 다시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이렇게 하는, 하시면 되거든요. 아니면 그냥 여기서 한번 사고 뭐 손절 뭐 달리 자꾸 보는 방법도 있는 부분이고, 저희는 어쨌든 안 했어요. 저는 이제 전쟁하는 주식은 거의 안 합니다. 매매 자체를. 음. 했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시가 밑으로 갭등에 밀리면 한 삼 퍼센트 이내에서 반등 나온 애들은, 예, 굉장히 좀 좋은 애들이거든요. 그걸 기준 잡아놓고 시가를 회복하면은, 회복하는 양봉이 딱 발생하면 그때 이제 그 시가다 대고 걸어놓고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저가 손절가 딱 잡고 보시면 되고, 뭐 요 정도는 좀 알고 보셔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금요일날 워낙 장이 안 좋았잖아요. 예, 유유제약 그냥 하나만 딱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일분봉 매매로는 초반에는 종목이 강했었던 게 로보스타였었어요. 다들 뭐 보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로보스타가, 자, 우리가 이제 삼분봉 매매가 바로 끝나고 이제 어, 일분봉 매매로 넘어가는데, 이게 열 시 전에 매수, 어, 타점이 나온다 그랬죠. 굉장히 강하게 올랐습니다. 근데 보면 육십이 평 지지하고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그죠? 근데 저희가 이거는 여기가 제가 이제 우리는 이제 기준, 이 기준이, 기준은 다 맞았어요. 무조건 다 맞았는데 이 매수하는 자리가 이십이 퍼센트?
전일 종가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위에서 고점 부근에서 걸린 거예요. 이게 한 요 정도에서 걸렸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매수했다라면은 상을 노리고 해야, 어, 수익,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높은, 높은 곳에서는 저희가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는 얘가 가장 좋은 흐름이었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죠? 주가 늘었죠. 그죠? 늘어지고 여기 보시면 이 하얀, 하얀 선 있죠. 그죠? 이게 장중 그 최, 거의 뭐 최저점을 잡는 라인이거든요. 기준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은 여기서 이제 추세선 그어놓고 이제 넘어가면 여기서 매수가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장 막판에 여기까지 내려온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거를 이제 안 한 거죠. 너무 높으니까. 예. 그래서 가장 좋은 자리는 십오 퍼센트 밑에 그 라인대가 가장 좋은데, 예, 안 내려오더라고요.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서 빨리 내려왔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너무 높은 거져서 그래서 매매를 이거를 이제, 예, 못하다 보니까 음, 다 포기가 하게 된 거죠. 지수는 뭐, 저 뭐야, 아, 지지라인이 무너진 거였으니까 단기적으로는, 예, 이십일선 깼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오일선, 십일선 이렇게 깨지면 이거 반등 못 들어옵니다. 이평선을 두 개를 내리세리 깨버리잖아요. 아, 이거 거기다 이제 금요일이잖아. 그러면 오늘 지수는 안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하고 그냥 매매를 여기서 이제 접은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유의제약 하나 하고 이제 끝났습니다. 예. 또 이제, 음, 월요일날 또 하면 되니까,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